오늘 본문의 말씀 여호수아 6장 1절로 21절까지 말씀에서 문제 앞에서 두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라고 그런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주에 첫 번째 혹시 기억나시나요? 다 아시죠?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세 가지. 우리가 문제 앞에 섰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다고 했죠. 다 기억나시죠? 기억나시지만 제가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뭐죠? 할례를 행하라. 할례를 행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 회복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 뭐라고 했죠? 유월절을 지켜라. 유월절을 지킨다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이루어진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해라. 그것이 두 번째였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뭐였죠? 내 발에서 신을 벗어라. 발에서 신을 벗는다는 것은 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는 것을 인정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싸우시겠다. 이 문제를 가지고 내가 문제를 가지고 해결하려면 내가 그 문제를 책임져야 되지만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면 하나님께서 싸우시고 해결해 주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할례를 행하라, 유월절 지켜라, 그 다음에 이제 그 내 발의 신을 벗어라, 이 세 가지를 딱 모아서 쭉 짜면 한 가지가 나온다고 했는데 그게 무엇입니까? 믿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요한복음 15장 이 포도나무 비유를 말씀하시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 꼭 붙어 있는 것, 절대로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것, 하나님께서 떨어지지 않는 것이 믿음이라고 예수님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이제 두 번째 말씀을 전하게 되죠. 지난주는 문제 앞에서 입문편이었으면 오늘 말씀은 이제 실천편이 된다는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우리가 문제 앞에서 어떻게 행해야 될지라는 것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제는 실제 상황인 거예요. 여리고성이라는 현실의 문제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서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여리고성은 너무나도 견고했어요. 여호수아는 이 그러니까 두 명의 정탐꾼을 여리고성에 보냈습니다. 이 두 명의 정탐꾼이 여리고성을 딱 들어가서 정탐하고 들어왔는데 그들이 보고하는 내용은 굉장히 강력했어요. 이 여리고성의 성벽은 하늘이 닿을 정도로 그렇게 높게 솟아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는 이 정탐꾼들이 여리고성을 봤을 때 주눅이 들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여리고성은요, 정말 천의 요새였어요. 그 여리고성 앞에는 큰 물이 있었어요. 호수같이 물이. 왜 그렇게 물을 채웠을까요?
그 성벽 정문으로는 아니고서는 성벽 안으로 들어올 수 없도록 막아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는 여리고성의 입구는 그 성문으로 들어오는 그 길밖에 없는 거예요. 그 주변은 다 물로 채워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리고성은요, 이중 성벽이 있습니다. 앞에 성벽과 뒤에 성벽. 그러니까 이중으로 되어 있었어요. 너무나도 견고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곳곳에는 망루가 있어요. 망루가 있어요. 망루는 뭐 하신 것입니까? 뭐 하는 곳입니까? 군사들이 계속 지켜보는 거예요. 누가 이 성을 침략하진 않는지 그런 것들을 계속 지켜보는 것이 이 망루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는 여리고성은 굉장히 점령하기가 어려운 곳이 이 여리고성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 하나님께서 지금 기다리고 계신, 말씀하신, 그들에게 준비해 주신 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여리고성을 지나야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 눈앞에 그 여리고성이라는 현실의 문제는 너무 강력했습니다. 너무 힘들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 보니까요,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여리고성은 이 사람들은요, 이제 완전히 전투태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들이 이 요단강을 건넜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는 것을 보았고 소식을 들었어요. 기적적으로 그것을 건넜거든요. 그러니까는 여리고성 사람들은 지금 긴장하고 있는 거예요. 저들이 지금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데, 그러려면 우리 이 성을 지나가야 되는데 우리는 쉽게 이들에게 이 성을 내줄 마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지금 강력하게 전투태세를 갖추고 있다는 것입니다. 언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 가운데 쳐들어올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겁니다. 그에 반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그들 입장에서는 여리고성을 어떻게 점령해야 될지 모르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고 약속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광야에서 모든 생활을 다 끝마치고 이제 여리고성으로 통해서 이제 가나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여리고성을 어떻게 점령해야 될지 방법을 모르는 거예요. 그렇다고 그들이 능력이 있고 힘이 있고 강력한 군사력이 있냐? 그것도 아니었거든요. 여리고성 사람들은 성벽을 지키려고 긴장하고 있고, 이 여리고성 앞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저 성을 어떻게 정복해야 될지 점령해야 될지 몰라서 지금 어리둥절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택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의 신발을 벗는 것이었어요. 하나님, 우리가 할 수 없습니다. 이 문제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신발을 벗는다는 건 뭐죠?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께 이 모든 것을 다 내어드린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발을 벗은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십니다. 2절 말씀을 보니까요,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내가 여리고성, 그 왕과 그 성에 있는 용사들을, 그 모든 것을 누구에게 주셨다고요? 너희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말씀하셨습니다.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여리고성을 정복하는 방법도 알려주세요. 우리 하나님 굉장히 친절하신 분이시죠. 어떻게 여리고성을 점령하는지 그들에게 방법을 알려주시는데, 근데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방법이 굉장히 쉬워요. 3절부터 나오죠. 어떤 것을 하냐? 너희는 먼저 여리고성을 매일 한 번씩 한 바퀴씩 돌아라. 그리고 7일째는 그 성을 7바퀴 돌아라. 우리 성경 퀴즈 대회를 하면요, 여리고성에 대한 문제가 항상 나와요. 어떤 문제가 나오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리고성을 총 몇 바퀴 돌았을까요? <laughs> 자, 이랬을 때 저는 아무 생각 없을 때는 딱 자신 있게 손을 7바퀴요. 7일을 돌아가 했으니까 이렇게 했는데 땡이죠. 여리고성은 몇 번 돌았죠? 13번 돌았죠. 하루에 한 번씩 6일 동안 돌고 마지막 7일째는 7바퀴를 돌았으니까 6 더하기 7은 13. 다 덧셈 아시죠? 6 더하기 7은 13. 총 13바퀴를 돌았어요. 그런데 13바퀴를 돌았는데 그냥 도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이 여리고성을 돌 때 방법을 알려주세요. 첫 번째를 어떻게 하냐면요, 여리고성을 돌 때 먼저 무장한 군사들이 앞장서게 됩니다. 두 번째는요, 7 제사장이 7 양각 나팔을 붙잡고 그 나팔을 불면서 돌게 됩니다. 그 뒤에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이 따라가게 되고요. 네 번째, 그 언약궤를 맨 제사장 뒤에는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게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제사장이 나팔을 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될 게 있어요. 무엇을 하면 될까요? 아무 말도 하면 안 돼요. 그 어떤 소리도 내면 안 돼요. 그냥 조용히 조용히 여리고성을 도는 것입니다. 이게 쉬운 방법 같이 보이는데 결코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좀 이해해 주세요. 제가 이 경상도에 왔는데 너무 깜짝 놀랐어요. 커피숍을 갔는데 너무 시끄러운 거예요. 와, 전 싸우는 줄 알았어요. 근데 다 웃으면서 얘기하는데, 근데 저한테는 이제 싸우는 소리처럼 들리는 거예요. 막 소리가 나는데 너무 소리가 커서 처음에 좀 적응이 안 됐어요. 저는 이제 충청도 양반이죠. <laughs> 충청도 사람인데 또 서울에서 사역할 때도 가면은 되게 조용조용히 얘기하거든요. 조용조용히. 근데 이 경상도 왔는데 너무 시끄러우신 거예요. 여기가 이게 지역별의 특색인 거죠. 충청도 사람들은 굉장히 느려요. 돌 걸려가요. 두 개인디. <laughs> 되게 느리다는 것이죠. 특색이 있는데 여러 사람이, 많은 사람이 모였으면 시끄러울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서 50명이 모였으면 50명이 한마디씩 하면 50마디예요. 그런데 이 50명이 똑같은 말을 하냐? 아니죠. 각자 그 생각을 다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기도 하고, 또 이야기하다 보면 부정적인 얘기 나오고 하고 불평과 불만이 나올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서 조용히 아무 말도 안 하고 돈다는 거 쉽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죠. 무장한 군인이 먼저 앞장서고 그 뒤에 양각나팔을 잡고 있는 제사장이 7이, 그 다음에 언약궤를 맨 제사장이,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게 됩니다. 근데 돌 때 아무 말도 하면 안 돼요. 우리가 생각할 때 하고 싶은 말이 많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우리에게 주셨대요. 여리고성을 정복하라 말씀하셨어요. 근데 방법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방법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알려주신 방법이 너무 희한해요. 좀 이해가 안 돼요. 막 무기를 준비해라. 자, 전략을 이렇게 짜라. 이렇게 매복을 시켜라. 내가 물을 가를 테니까 그 틈에 성벽을 올라가라. 이런 말씀이 아니에요. 너희는 조용히 여리고성을 돌아라. 돌 때는 아무 말도 하지 마라. 얼마나 입이 근질근질할까요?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여리고성을 주신데 맞나? 아니, 우리가 여리고성을 정복해야 되는데 이렇게 그냥 가만히 도는 게 맞아? 아니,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잘못 들은 거 아니야? 정말 우리 이렇게 하면은 여리고성 무너지는 건 맞는 거야? 아, 좀 이해가 안 되는데? 얼마나 이런 말을 하고 싶었을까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자녀들이 있어요. 아이들이 있잖아요. 아이들이 얼마나 돌면서 힘들겠어요. 엄마, 이거 언제까지 해야 돼? 아, 엄마 나 목마른데. 엄마 나 다리 아파 좀 업어주세요. 이런 말 얼마나 하고 싶을까요? 그렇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 누구도, 그 누구도 아무 말도 하지 마라.
조용히 조용히 그냥 여리고성을 돌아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나의 감정, 특히 부정적인 감정이 입 밖으로 나와서 다른 사람에게 그것이 전달되면요, 그 전염성이 엄청나게 강하다는 것입니다. 엄청 빠르다는 것입니다. 내가 나도 모르게 그냥 나의 그냥 부정적인, 그냥 짜증나는 그런 것들을 한번 내뱉게 되면요, 근데 그 내뱉은 그 감정의 말이 다른 사람에게 전달되면 그 전염성이 정말 엄청나게 빠르게 전달된다는 것입니다. 그 안에는 너무 많은, 정말 많은 사람이 있었고 아이들도 있었어요. 많이 힘들었을 것입니다. 이해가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감정을 충분히 이야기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무엇입니까? 조용히 조용히 돌아라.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문제 앞에 만났을 때는 우리는 조용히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가는 것입니다. 조용히 기도한다고 해서 그냥 막 묵상 기도하라는 게 아니라, 기도할 때는요, 어떤 부정적인 내 감정의 생각, 불평과 원망과 또 내 계획과 내 생각과 다르다는 그런 것을 입 밖으로 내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조용히 하나님만을 생각하며 나가라는 것입니다. 교회는요, 그리스도인은요, 문제를 만났을 때는 조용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인들이 와서 문제를 놓고 조용히 기도하는 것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알려주신 방법 참 당황스러웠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입장에 당황스러웠겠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만 당황했을까요? 여리고성에 있는 사람들 굉장히 당황했을 거예요. 그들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점령하러 쳐들어올 것에 대비하고 있었어요. 만반의 준비를 다 했는데, 근데 이들의 모습을 보면 너무 좀 이해가 안 되거든요. 사람들이 그냥 여리고성 한 바퀴 쭉 돌고 아무 말도 않고 그냥 다시 들어가요. 그리고 자요. 그리고 그 다음날 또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도 긴장하겠죠? 근데 똑같아요. 아무 말도 없이 그냥 돌고 지나가요. 그러니까 또 들어가요. 얼마나 이들도 굉장히 당황했을까요? 한편으로는 엄청 긴장했을 거예요. 도대체 뭐 하는 짓이지? 이게 지금 어떻게 하려는 짓이지? 무엇을 하려고 일하고 있는 것이지? 왜냐하면 보통 전쟁의 모습과 너무 다른 모습이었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들리는 소리는 있었어요. 어떤 소리죠? 제사장들이 부는 양각, 7개의 양각 나팔 소리는 들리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루 돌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루 돌았는데, 이틀 돌았는데 아무 반응이 없어요. 아무 변화가 일어나지 않아요. 하루 돌았을 때 성벽이 금이 가고, 그 다음날 돌았을 때 성벽이 좀 더 갈라지고, 그 다음날 돌았을 때 성벽이 조금씩 무너지고, 이런 것들이 현상들이 눈에 보이면 되게 신이 났을 것 같아요. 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구나. 아, 하나님 이렇게 우리 모든 걸 이끌어 가시구나. 그런 것들 눈에 보였으면은 한 바퀴 돌 때, 또 그 다음날 돌 때 신이 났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들은 하루 돌고 이틀 돌고 3일 돌아도 여리고성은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그 어떤 변화도 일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 얼마나 답답했을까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답답하지만 아무 말지 않고 조용히 그 성을 돌고 있을 때 그들에게 들리는 소리가 있었죠. 그 소리는 무엇입니까? 네, 양각 나팔 소리였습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그 실천편에서 힌트는요, 문제 앞에 섰을 때 어떤 소리가 들리느냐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는요, 나팔이 있었는데 중요한 두 가지 나팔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요, 금속으로 만든 은나팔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뿔로 만든 양각 나팔이 있었습니다. 이 두 나팔은요, 용도가 달랐어요. 사용 용도가. 은나팔은 전쟁에 사용됐습니다. 사람들을 모집하고 전쟁의 신호였어요. 공격하고 또 후퇴하고, 이걸 신호를 보낼 때 전쟁에서는 이 은나팔이 사용되었고요. 이에 반해서 양각나팔, 이 뿔나팔은요, 언제 사용되느냐? 제사 드릴 때, 절기 때, 즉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사용됐던 나팔이 양각나팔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어떤 나팔이 사용되고 있죠? 양각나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디에 서 있습니까? 여리고라는 현실의 문제 앞에서 그들과 전쟁을 하기 위한 자리에 모여 있어요. 그러면 전쟁터에서 불어야 될 그 나팔은 어떤 나팔입니까? 은나팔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어떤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까? 양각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어요. 그 전쟁의 한가운데서, 그 문제의 한가운데서 울려 퍼지는 이 양각 나팔의 의미는 어떤 의미일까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터 한가운데에 서 있지만 이것은 전쟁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전쟁을 싸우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전쟁터 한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문제 앞에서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은요, 지금 이 전쟁터 한가운데서 칼과 창과 방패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갑옷을 입고 무기를 갖고 전쟁을 준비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전쟁터에서, 그 문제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다는 거예요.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면, 함께 하시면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해결시키시는 것이죠. 문제 앞에서 우리는 먼저 잠잠히 기도합니다. 내 생각, 내 계획, 나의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내려놓고 잠잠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가장 큰 무기이며 승리의 비결이라는 것이죠. 마지막 날에는 하나님께서 방법을 바꾸시죠. 마지막 날 어떻게 합니까? 7번을 돌게 만드세요. 7번을 돌게 만드시고 마지막에 7번을 돌았을 때 이 7명의 제사장들이 7 양각 나팔을 길게 부릅니다. 그동안에는 연주하듯이 나팔을 불었는데 이 마지막 날에는 길게 나팔을 붑니다. 그러면 그 길게 부르는 나팔 소리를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을 합니까? 그들은 소리를 내어 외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신호, 나팔 그 신호 소리를 듣고 그들은 한 명도 빠짐없이 모두 다 큰 소리로 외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닫는 것이 있죠. 우리는 잠잠할 때가 있고 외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20절 말씀 보니까요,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난공불락이라 여겨졌던 이 여리고성이 너무 힘없이 완전히 완전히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여리고성 사람들은 그 전쟁 앞에서, 문제 앞에서 자신들이 무엇을 하려고 이것저것 준비를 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문제 앞에서 싸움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자신의 감정, 자신의 생각, 자신의 계획, 자신의 말, 그 모든 것을 철저하게 완전하게 다 내려놓고 조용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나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크게 외쳤을 때 이 여리고성은 무너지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외쳤을 때 그 이스라엘 백성이 입에서 막 장풍 같은 것이 나가서 그 여리고성 성벽을 무너뜨린 것입니까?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외침은 승리의 외침이고 믿음의 선포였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외쳤을 때요, 여리고성이 무너진다며 외쳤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그 방법대로 그들은 조용히 여리고성을 돌고 마지막 양각 나팔이 긴 소리를 냈을 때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는 그 신호가 그들에게 들려졌을 때 그들은 여리고성은 무너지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다 약속하신 그 약속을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의 함성을 외친 것입니다. 믿음으로 선포한 것입니다. 그들의 믿음의 선포가 하나님께 들려지게 되자 하나님께서 그들의 믿음의 선포대로, 믿음의 고백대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것이죠. 어떤 모습을 보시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문제 앞에서 자신의 방법과 자신의 소리, 자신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방법대로 믿음으로 선포만 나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사 그 현실 앞에 있는 여리고성을 완전히 무너뜨리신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여리고성이라는 현실의 문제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문제를, 여리고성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믿음의 눈을 들어서 문제 넘어서 역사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그들은 바라봤습니다. 그들은 칼과 창과 방패, 그 무기로 그 전쟁을, 문제를 준비한 것이 아니라 그들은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방법대로 그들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조용히 기도하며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하나님만을 예배하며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께서 외치라 명령하셨을 때 비록 여리고성은, 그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무너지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살아계신 하나님이 지금도 역사하심을 그들은 알고 있기 때문에 믿음으로 그들은 외쳤습니다. 그 외침이 울려지자 하나님께서는 그 문제를, 그 여리고성을 완전히 무너뜨리셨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현실의 문제가 너무 크게 보이시나요? 이 문제가 도저히 해결되지 않을 것처럼 보이시나요? 이 문제에 눌려 있을 때가 있으신가요? 아무리 기도해도 변화가 일어날 것 같지 않다고 그렇게 느껴지십니까? 그때가 모든 소리, 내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잠잠히 하나님께 기도할 때입니다. 그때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입니다. 그때가 하나님을 전심을 다해서 예배할 때입니다.
그때가 내가 믿음을 구사할 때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아바 아버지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주신 방법으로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자리 일어.